입니다. 오늘은 트랜스포머 스크립트를 리뷰해 보겠습니다. 아, 마크보랑 같이 있는데 뭐지? 네, 크리에이티브로 리뷰할게요. 일단 이 더하기를 누르시면 화살이 분신술이에요. 중요한 걸 알아야 될 게 렉이 걸려요. 근데 이거 개 아파요. 다 터지거든요. 이렇게. 그다음 이거 해제라고 적혀있는 걸 누르면 머신건이 날아가요. 그 다음 이거를 다시 누르면 해제돼요. 그리고 이 화살표 같은 걸 누르면 날 수가 있어요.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 서버로 바꾸겠습니다. 뭐지? 여기요. 보세요. 못 날죠? 못 날죠? 그다음 이걸 누르면 날아요. 아, 근데 스킨이 이렇게 돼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걸 누르면 연발이 가능하지만 다 터짐. 제가 이걸로 좀비와 싸워보겠습니다. 랜덤 무기 스크립트 쓸 거예요. 이거 하고 이거, 그 다음에 이거 AK47, 이거 대가리만 쓰고 바가지 머리, <laughs> 바가지 머리. 이거를 누르면 어떻게 되냐고요? 슈퍼 점프! 근데 낙대면 받으니까 물에 들어가셔야 돼요. 로켓포 발사! 뭐야. 제 폰 잘 버팁니다. 안 튕겨요. 소리를 키고 하면. AK47 발사! 안 아프네? 뭐지? 너 뭐야, 임마, 이씨. 빵! 죽빵! 형.
렉이 걸린다면 죄송합니다. 머신건을 써야지. 이럴 때는 머신건 말고 다른 건 없어요. 엔더맨 다 켜져. 알레 걸려 빵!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네, 지금 멤버 모집 중입니다. 들어오실 사람은 유튜브 이 동영상 댓글 밑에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시면 돼요. 레오님 들어가고 싶은데 괜찮을까요? 제가 허락, 나이랑 그거 카카오 아이디까지 다 말하셔야 됩니다. 이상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빠밤.